네, 자, 팔월 이십일일 첫 콜 완료했습니다. 네, 여기는 누읍동입니다. 자, 지금 시간을 좀 보겠습니다. 네, 지금 시각 여덟 시 십일 분입니다. 자, 여기 바로 앞이 누읍동 먹자가 있는 곳입니다. 그쪽 가서 대기를 좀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네, 자, 누읍동에 온 지 십오 분 만에 콜 잡았습니다. 네, 자, 화성 기안동으로 예, 출발하겠습니다.
Sorry ass D J.
네, 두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. 자, 여기는 자, 기안동 광교 라이드빌.
You can get some.
네, 요 앞에 자, 버스 승강장 쪽으로 가서, 자, 여기는 요 주변은 예, 뭐 마땅히 갈 데가 없어요. 자, 콜 지도를 보면서 예, 움직이겠습니다. 예, 수원 수산농협 있고, 예, 아, 요 아파트 앞에도 이렇게 먹자가 예, 꽤 있네요. 네, 여기서 한 이십, 삼십 분 정도, 예, 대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느낌이 지금 콜이 나올 것 같은데. 네, 식당에 사람들은 많아요. 많은데 아직까지 콜 뜨는 게 없네요. 자, 더 이상 뭐 기다리지 않고, 예, 바로 버스 타고 움직이겠습니다. 네, 자, 여기는 자, 수원대 앞인데, 자, 바로 콜 떴습니다. 예, 향남 가는 콜 떴어요. 자, 오랜만에 향남 가서 자, 영상 찍겠습니다. 네, 자, 향남 행정리에 도착했습니다. 자, 여기 무슨 초등학교가 있네요. 네, 여기 행정초등학교, 예, 지금 그 앞에 있습니다. 자, 도착하자마자 바로, 바로 저 콜 잡았어요. 네, 자, 오산으로 하겠습니다. 오산. 자, 걸동에서 뵙겠습니다. 음. 네, 자, 콜 완료했습니다. 예, 여기는 걸동, 호반 서밋. 네. 아, 달이, 예, 달이 상당히 지금 밝아요, 지금. 예, 아, 상당히 밝습니다.
동산 위에 떴지.
하늘이 상당히 깨끗합니다, 지금. 네. 자, 이제 여기서 자, 걸동, 또 먹자 쪽으로 걸어가겠습니다.
네, 자, 먹, 자, 걸동. 자, 걸동 먹자에 왔어요. 네, 지금 시간을 좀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시각 열한 시 칠 분입니다.
Like this. Like this. Like this. Like this.
네. 자, 걸동에서 한 시간 한, 한 삼십 분 정도, 예, 대기했습니다. 아, 아주 그냥 쓸만한 콜들은 전부 다 아주 순삭되고, 예, 저한테까지 안 오네요. 착지 좋은데도 금방금방 빠지고. 자, 지금 콜 잡았는데, 자, 봉담 가서 영상 띄우겠습니다. 자, 봉담으로 가겠습니다. 네, 자, 콜 완료했습니다. 자, 여기는 봉담, 자, 수영리, 자, 아이유일 아파트입니다. 자, 좀 전에 좀 비가 좀 왔습니다. 지금은 안 오는데 좀 전에 비가 좀 왔어요. 자, 이쪽에서 아, 좀 시간을 좀 보겠습니다. 예, 지금 시각 예, 한 시 십오 분입니다. 자, 콜지도 한번 보겠습니다.
지금 날씨가, 예, 이쪽은 지금 다른 데는 모르지만 이쪽은 지금 선선합니다, 지금. 자, 외곽이라 그런지 몰라도, 네, 상당히 지금 날씨가 시원해요. 자, 요 바로 앞이 오목천동입니다. 오목천동, 오목천역. 예, 오목천역이 되겠네요. 네, 금방 오네요. 자, 오목천역에 가서 뭐 셔틀이나, 예, 택시를 이용해서 자, 탈출을 하겠습니다. 네, 자, 택시에서 자, 인계동까지 왔어요. 네, 지금 여기 기사님들 한 백사십여 분 계시고요. 자, 지금 시간이, 네, 지금 이제 두 시를 향해 갑니다. 네, 여기서 복귀콜, 예, 잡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자, 오산, 그 원동, 자, 원동에 왔습니다. 복귀콜. 네, 아, 지금 왔는데, 뭐 차 댈 데가 없어갖고 빙빙 돌았어요. 예, 결국에 이제 밖에다가, 예, 주차해놓고, 네, 그리고 이제 지금 나왔습니다. 똥소리 무섭다, 무서워. 자, 오늘, 예, 밤새도록, 예, 수고들 많으셨고요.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.